유치부 친구들, 안녕! 저번 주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배웠어요. 이번 주는 하나님은 자신이 선택한 사람을 통해 계획을 이루는 분이심을 배워봐요.
여러분, 여러분은 커서 무엇이 되고 싶나요? 네, 모두 멋진 꿈을 많이 많이 가지고 있네요. 우리는 어린이 돼서 이런 꿈을 이루어가는 사람도 있고 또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라면서 또 꿈이 바뀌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선생님도 어렸을 때는 꿈이 있었어요. 유치원 다닐 때는 의사가 되고 싶었고 또 더 자라서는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이렇게 어릴 때의 그런 꿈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정말 감사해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심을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세요. 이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우리 말씀마당으로 한번 가볼게요. 고고!
요셉은 아무 잘못 없이 감옥에 계속 갇혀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어느 날 바로가 꿈을 꾸었어요. 하지만 그 꿈이 어떤 꿈인지 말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바로의 신하가 요셉을 생각해냈어요. 신하의 이야기를 들은 바로는 요셉을 궁전으로 불렀어요. 요셉은 감옥을 나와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은 뒤 바로 앞에 섰어요. 그러자 바로는 요셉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바로가 꾼 꿈의 뜻을 말해 주었어요.
왕이시여, 앞으로 7년 동안은 곡식이 잘 여물고 과일이 많이 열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뒤로 7년 동안은 가뭄이 들어 곡식과 과일을 거둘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미리 곡식을 모아두세요.
바로는 요셉의 말을 듣고 놀라워하며 말했어요.
요셉아, 지혜로운 너를 총리로 세우노라.
세상에 요셉이 애굽의 가장 높은 신하인 총리가 되었어요. 애굽의 곡식과 과일이 많이 열리자 요셉은 곡식을 많이 거두어 창고에 쌓아두었어요. 시간이 흘러 온 땅에 가뭄이 들자 야곱이 사는 가나안 땅에도 곡식이 모자랐어요. 하지만 요셉이 다스리는 애굽에는 미리 모아둔 곡식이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야곱은 곡식을 사오라고 요셉의 형들을 애굽으로 보냈어요.
형님들이다.
요셉은 형들을 한 번에 알아봤어요. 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엎드려 절하며 말했어요.
저희는 가나안에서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여러분, 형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무언가 생각나는 것이 있나요? 요셉은 자신에게 절을 하는 형들을 보자 어릴 적 꿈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제가 요셉입니다.
뭐? 요셉이라고?
형들은 깜짝 놀라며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 형들이 요셉을 팔았던 일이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애굽으로 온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어요. 그리고 형들에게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애굽에서 함께 살자고 이야기했어요. 요셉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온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갔어요. 이때 애굽에서 함께 간 사람들은 모두 70명이었어요. 요셉 덕분에 가족들은 먹을 것을 걱정하지 않고 가뭄을 잘 지낼 수 있었어요. 요셉은 자신을 미워했던 형들에게도 이렇게 말했어요.
형님들이 비록 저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선하게 바꾸셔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바로 요셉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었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에 팔려가고 애굽에서 종이 되고 아무 잘못 없이 감옥에 갇히는 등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애굽에 보내셨기 때문에 요셉의 가족은 먹을 것이 없어 죽지 않고 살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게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들을 살리셔서 구원의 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해서 선하게 이루어 가셨어요. 선생님을 따라 외쳐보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게 이루어져요.
여기 엄마 뱃속에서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이 자라난 모습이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알아보아요. 여기 아기를 가져 배가 불룩한 엄마가 있네요. 여러분도 모두 엄마 뱃속에 10달 동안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엄마 뱃속에 여러분을 보내주셨어요. 이 그림을 아래로 접어보세요. 이 그림 뒤에 무슨 모양이 있나요? 이제 스티커에서 세모를 찾아보세요. 세모 밑에 나를 향한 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스티커를 세모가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엄마 뱃속에 있던 소중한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여러분을 건강하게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이 그림을 아래로 접어보세요. 이 그림 뒤에 무슨 모양이 있나요? 이제 스티커에서 별을 찾아보세요. 별 밑에 하나님의 라고 적혀 있네요. 이 스티커를 별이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아기가 자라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로 자라나게 하셨어요. 이 그림을 아래로 접어보세요. 이 그림 뒤에는 무슨 모양이 있나요? 이제 스티커에서 네모를 찾아보세요. 네모 밑에 계획은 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스티커를 네모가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두 어린이가 잘못해서 벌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빠와 엄마에게 혼났을 때가 있나요? 가끔 잘못해서 혼나기도 하지만 아빠와 엄마는 변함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도 여러분이 잘못하더라도 변함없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이루어 가세요. 이 그림을 아래로 접어보세요. 이 그림 뒤에는 무슨 모양이 있나요? 이제 스티커에서 동그라미를 찾아보세요. 동그라미 밑에 선하게 라고 적혀 있네요. 이 스티커를 동그라미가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어린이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있어요. 바로 지금처럼 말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여러분을 오늘도 이곳에 부르셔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게 하셨어요. 이 그림을 아래로 접어보세요. 이 그림 뒤에는 무슨 모양이 있나요? 이제 스티커에서 하트를 찾아보세요. 하트 밑에 이루어져요 라고 적혀 있네요. 이 스티커를 하트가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았어요. 저를 따라 함께 읽어볼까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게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른이 되고 천국을 갈 때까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이루어가고 있어요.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잘 믿고 예수님 잘 전하며 살기로 선생님과 약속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대로 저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잠언 14장 27절.